이게 중요한 건요, 이런 일상을 한 번만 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. 매일매일. 정말로요. 밤만 되면 늘 와이프랑 오늘 뭐 했어? 이렇게 물어보고 대답하고 서로 얘기하고, 혹은 내가 출장 나가 있을 때는 전화로라도 오늘 뭐 했어? 물어보고 또 이렇게 대답하고 이렇게. 매일매일 하다 보면 정말 그 사람 생활 속에 있는 아주 디테일한 심정들까지 다 보이기 시작하거든요. 한 번 들었을 때는 느낄 수 없는 그런 디테일한 감정들이 느껴지죠. 아침부터 저녁까지 같이 있었던 일요일 날, 그런 날도 저녁 때는 또 물어봅니다. 오늘 뭐 했어? <laughs> 그러면 우리 마누라 뭐랄 것 같아요? 처음에는 오늘 같이 있었잖아, 같이. <laughs> 이상한 사람 보듯이. 또 제가 또 물어보죠. 아이, 그러니까 오늘 뭐 했는데? 장난스럽게. 왜냐하면 하루 종일 같이 있으면 우리가 다른 것 같지만 실제로는 에이, 몰라요. 우리가 대화하다가 그 어떤 대화의 전체 어떤 주제가 있는데 조그만 어떤 말투나 말의 어떤 대화의 어떤 내용 중에 아주 작은 부분들 때문에 기분이 살짝 나쁠 수 있어요. 말의 뉘앙스 이런 것 때문에. 그런데 전체의 큰 맥락에서 작은 부분이니까 그거 뭐 조금 기분 나빴다고 바로 야, 그거 기분 나쁘거든? 이렇게 말 안 하죠. 소위 참고 넘어가는 거죠. 근데 또 상대방은 잘 모르니까 또 그런 식으로 계속 행동을 하는 거죠. 말하자면 우리가 서로 마주 앉아서 대화한다고 해서 다 아는 것도 아니고 또 같이 계속 있는다고 해서 다 아는 것도 아니다. 즉 사람의 마음을 알기가 너무너무 힘들기 때문에 더욱더 우리는 모르는 척하면서 늘 이렇게 귀를 기울이고 들어주는 이게 정말 중요하다. 그래서 이 모르는 척 들어주는 이게 정말 어렵다라는 거죠.